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사십삼 장 일 절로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가 모든 백성에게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 곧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를 보내사 그들에게 이르신 이 모든 말씀을 말하기를 마치니 호사야의 아들 아사랴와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만든 오만한 자가 예레미야에게 말하기를 네가 거짓을 말하는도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는 애굽에서 살려고 그리로 가지 말라고 너를 보내어 말하게 하지 아니하셨느니라.
이는 네리야의 아들 바룩이 너를 부추겨서 우리를 대적하여 갈대아 사람의 손에 넘겨 죽이며 바벨론으로 붙잡아가게 하려 함이라. 이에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군 지휘관과 모든 백성이 유다 땅에 살라 하시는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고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군 지휘관이 유다의 남은 자 곧 쫓겨났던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유다 땅에 살려 하여 돌아온 자 곧 남자와 여자와 유아와 왕의 딸들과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 맡겨둔 모든 사람과 선지자 예레미야와 네리야의 아들 바룩을 거느리고 애굽 땅에 들어가 다바네스에 이르렀으니 그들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함이로라. 다바네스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유다 사람의 눈 앞에서 네 손으로 큰 돌 여러 개를 가져다가 다바네스에 있는 바로의 궁전 대문의 벽돌로 쌓은 축대에 진흙으로 감추라. 그리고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내 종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을 불러오리니 그가 그의 왕좌를 내가 감추게 한 이 돌들 위에 놓고 또 그 화려한 큰 장막을 그 위에 치리라. 그가 와서 애굽 땅을 치고 죽일 자는 죽이고 사로잡을 자는 사로잡고 칼로 칠 자는 칼로 칠 것이라. 내가 애굽 신들의 신당들을 불지르리라. 느부갓네살이 그들을 불사르며 그들을 사로잡을 것이요 목자가 그의 몸에 옷을 두름같이 애굽 땅을 자기 몸에 두르고 평안히 그곳을 떠날 것이며 그가 또 애굽 땅 벧세메스의 석상들을 깨뜨리고 애굽 신들의 신당들을 불사르리라 하셨다 할지니라 하시니라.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성도 여러분, 토요일 아침입니다. 지난 한 주간 우리의 생애를 지켜주신 여호와 하나님께 감사하시고 또 오늘 하루도 주의 은혜 가운데 복 있는 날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앞서 사십이 장 말씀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예레미야 선지자가 이제 남유다 사람들이 애굽으로 자꾸 뭐 일종의 피난이지요. 이주를 해가려고 하니까 그것을 만류하는 그런 말씀들을 주셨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사십삼 장으로 와서는 이제 유다의 그 남은 백성들이 총독 역할을 하던 그다랴도 죽고 또 유다에 남아 있어봐야 별로 이 땅에서 거둘 수 있는 희망 이런 것들도 사라지고 하니까 이 유다의 남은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해서 애굽으로 이주해가는 그런 내용들이 나옵니다. 그런데 어, 그들이 남유다 백성들이 이제 패망한 나라를 뒤로 하고 어, 애굽으로 이주하는 이런 모습이지만 그들이 애굽으로 이주해 갈 때는 그래도 애굽은 안전하지 않을까.
애굽에서는 좀 먹고 살 수 있지 않을까. 아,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이주를 하는 거예요. 그랬을 때, 어, 하나님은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애굽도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이다. 그런 예언의 말씀을 여기서 주고 있습니다. 어, 오늘 본문은 사십삼 장 전체를 읽었는데, 어, 여기 일 절부터 칠 절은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하고 애굽으로 이주하는 백성들의 모습이 나와요. 어, 이 절 말씀에 보면 이 사람들도 그냥 이주한 것이 아니라 자기들 딴에는 다 하나님의 뜻을 구합니다. 그런데 기껏 하나님의 뜻을 구해놓고서는 자기 뜻에 안 맞는다고, 하나님의 말씀이 자기 뜻과 안 맞는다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거짓이라고 몰아붙입니다. 그리고 자기네 뜻, 뜻대로 하는 거예요. 그러려면 뭐하러 하나님의 뜻을 물어봤는지 모르겠어요. 어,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들이 종종 있지요. 또 계시록의 말씀들이 있는데 그 비유의 말씀이나 계시록의 말씀을 주신 다음에 예수님께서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이런 말씀을 종종 하실 때가 있어요. 여러분, 사람이 귀가 없어서 못 듣는 게 아니죠. 하나님께서 내게 무엇인가 말씀하시려는지 심령을 열고 듣는 영적인 귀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정확하게 핵심을 찌르며 다가오는데도 그 말씀을 듣지 않고 애굽으로 이주해 가는 거예요. 우리나라가 일본의 침략을 받아서 이 땅이 피폐해져 갈 때 많은 우리 국민들이 압록강을 넘어 두만강을 넘어 간도로 또는 연안 지역으로 이주해 갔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사실 이주해 가도 거기에 어떤 안락함이 기다리고 있는 것은 아니었어요. 여러분, 이 남유다 백성들이 애굽으로 이주해 간다는 것은 하나님보다 세상적인 힘을 더 의지하려고 하는 인본주의적인, 세속주의적인 생각의 표현들입니다. 결국 자기네들 뜻을 하나님께 강요하려고 하는 본색을 드러낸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아서 하나님 뜻에 맞추겠다는 것이 아니라 자기네들이 정한 뜻을 하나님께 말씀드려 내 뜻대로 해달라고 하나님을 강요하는 거예요.
바로 그것이 일 절부터 칠 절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팔 절부터 끝절인 십삼 절까지는 이제 예레미야 선지자가 남은 유다, 유다 백성들이, 그 유다의 남은 백성들이 하나님 대신에 그들의 피난처로 삼고자 하는 그 애굽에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것이다. 너희들이 그렇게 의지해서 옮겨가는 땅이지만 그곳에도 결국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것이다 하는 내용의 예언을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어떤 상징적인 행위를 시키지요. 구 절 말씀에 보시면 큰 돌을 바로의 궁전 어귀에다가 묻어놓고 진흙으로 덮는 그런 상징적인 행동을 합니다. 그래서 바벨론의 왕이 쳐들어와서 이곳을 점령한 후에 그곳에 왕좌를 놓을 것이라고 하는 그런 예언을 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바벨론을 통해서 애굽을 심판하시겠다고 하는 그런 내용의 예언의 말씀입니다. 나중에 어떻게 되냐면 그 철통 같은 요새인 애굽도요, 결국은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당합니다. 예루살렘에 대해서 말씀드릴 때 해발 팔백 미터, 그러면서도 남쪽 사해 바다 쪽은 해발 마이너스 사백 미터여서 무려 천이백 미터나 되는 높은 고지라고, 그래서 천해의 요, 요새, 천연의 요새라고 말씀드렸죠. 정복하기가 쉽지 않은 곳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애굽이 그렇습니다. 애굽은 국토 자체가 천혜의 요새예요. 북쪽으로는 바다를 끼고 있고요. 또 그 바다 바로 밑으로 나오면 사막이 있고 사하라 사막 등이 있고요. 남쪽에서는 또 쉽게 건너오기 어려운 나일강이 길게 뻗어 있고요. 그래서 애굽은 외세 세력의 별 그 악영향을, 침략을 받지 않고 자기들만의 독자 문화를 만들어낼 수 있었고 또 침략을 당하지 않았기 때문에 아주 강성한 나라들을 제국을 이룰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철통 같은 요새라고 자부했는데 그런 그 철통 같은 요새였던 애굽조차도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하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바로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주전 오백팔십일 년 느부갓네살 바벨론의 왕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게 돼요. 자, 오늘 이 일련의 말씀을 보면서 여러분, 우리가 깨달아야 할 영적인 교훈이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주권에서 피할 수 있는 나라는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아무리 강성한 나라라고 해도요, 우리의 영적 안식처, 참된 안식처, 우리가 인생을 살다가 곤란한 일을 겪었을 때 피할 수 있는 정말 평안한 피난처는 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모든 가치 판단 기준을 자기에게 두는 그런 사람, 그런 나라, 그런 사회, 그런 공동체는요, 즉 인본주의자들의 공동체는 멸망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멸망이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오늘 본문에서 애굽을 향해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 말씀을 주신 것처럼 멸망 전에 꼭 경고가 있지요. 그것은 우리 개인에게도 마찬가지고 시대에도 마찬가지고 나라, 민족, 공동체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은 하나님 앞에서 참 불완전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불완전하기 때문에 내 뜻대로 행하려고 하면, 내 의지대로 행하려고 해보면 우리는 가치 판단 기준이 왜곡될 수밖에 없어요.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삶의 중심은 여호와 하나님께 둘 필요가 있습니다. 애굽으로 그렇게 굳이 피난 내려가려고 하는 이 남유다의 남은 사람들, 이미 그들은 하나님이 없었기 때문에 애굽이 안전할 것이라고 여겨서 떠나려고 했던 거예요. 애굽은 애굽대로 자기네는 천연의 요새를 갖고 있기 때문에 세계 어떤 강대국이 쳐들어와도 우리만큼은 지킬 수 있을 것이라고 하는 그런 오만한 착각에 있었기 때문에 멸망의 길로 들어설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을 지키고 있는 천혜의 요새 같은 것이 무엇입니까? 돈입니까? 권력입니까? 자녀입니까? 명예입니까? 하나님 앞에서 다 그거 무용지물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기도하실 때 어떤 마음으로 기도하십니까? 내 뜻을 일방적으로 하나님 앞에 쏟아놓고 이대로 해주십시오 하고 하나님을 윽박지르는 그런 기도를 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요. 우리의 진정한 피난처는, 안식처는 오직 여호와 하나님뿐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위기의 시대, 어두운 시대, 환난의 시대, 우리 사랑하는 이 말씀에 동참하는 성도들이 여호와 하나님께로만 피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내 뜻을 하나님께 강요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과연 나를 향해, 우리 시대를 향해 하나님은 무엇이라 말씀하시는지 그 말씀에 귀를 기울여 듣고 하나님 뜻에 순종하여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며 기도할 수 있는 권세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께 기도할 때마다 인간의 뜻을 찾는 것이 아니라 이 세속적인 안식처, 피난처를 찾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하나님의 뜻을 찾고, 그리고 세상에 살다 피곤하고 곤비하여 지치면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로만 피하여 하나님을 안식처로 삼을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가, 나라가 정말 어렵습니다. 곳곳에서 들려오는 비난과 비평과 슬픔과 애통의 소리들 속에 우리는 갈 바를 알지 못하고 갑니다. 하나님, 이러할 때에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고 우리를 하나님께서 통치하여 주심으로 참된 안식과 평안을 누리는 거룩한 성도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난 한 주간 지켜주신 은혜 감사합니다. 내일 거룩한 성일 주일을 맞으면 온 교회가, 온 성도가 하나님 앞에 신령과 진정으로 거룩한 예배를 드리는 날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첫 번째는 오늘 읽고 들으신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우리 하나님의 절대 순, 주권에 순종하고 사는 신앙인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십시다. 두 번째는 지난 한 주간, 그리고 또 오늘이 시월의 마지막 날 삼십일 일입니다. 지난 한 달을 지켜주신 주님의 은혜에 진심으로 감사하는 기도를 드리십시다. 세 번째는 내일 거룩한 주일날 모든 교회들마다 주일 예배가 온전하게 드려질 수 있도록 온 성도가 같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